바보?
끊어야 되겠는데 저거?
펭수 어디 가는 거예요?
배신자.
아, 뭐 배신자야.
지금 어디 간지 알겠습니까?
아무도 없네요.
바로 우리가 그동안 못 풀었던 한을 풀러 왔습니다.
너무 많잖아요. 무슨 한 뭐부터 풀어야 되지?
지난 여름 우리는 낚시를 가서 한 마리도 못 잡았어, 고기. 와우.
오늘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아, 아니야. 펭수 작년에 힘들었던 거 기억 안 나요?
지금은 제가 완전히 강할 때예요. 바로 얼음의 신이기 때문입니다.
빙신이요? 아, 제가 전 연출자로서 말하는데 분량 뽑기 힘들 수 있어요. 못 잡으면 진짜 분량 안 나온다고요.
그래서 지금 내가 박재영 데려온 거 아니야. 낚시는 내가 할 테니 분량은 박재영이 뽑거라.
뭔 소리예요 그게?
나 먼저 이거 뚫어야지. 뱅글뱅글 뚫려.
펭수의 몸이 같이 돌아요? 이렇게 이걸 돌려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어떻게 하라고 해봐, 계속 해봐. 이거 시작하기도 전부터 이거 힘 다 뺐네 이거.
어!
아!
어!
아, 됐다! 됐다!
<laughs> 펭수 그냥 손으로 꺼내면 되죠?
펭귄이 뭐 날개로 먹이 잡는 줄 알아?
그럼 뭐 부리로 잡나? 부리로 잡으면 돼.
수영 해갖고 바로 이걸로 기절시켜갖고 이렇게 해서 팍 잡아갖고 이거.
아! 아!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날개를 시작하겠대.
낚시를 시작할까요?
본격적으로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내 거야.
무슨 소리예요? 제 거잖아요!
무슨 소리야, 여기 내가 지금 계속 내가 뚫었는데 여기야.
무슨 소리야? <laughs> 내가 뚫었는데.
자, 강도가 따로 없습니다. 아, 여기 내 거구나?
이게 제 거예요.
내 거야. 저리 가!
아, 진짜.
자, 그럼 낚시해야지.
뭐예요, 펭수? 빙어 이거요.
기다려. 좋았어. 빙어가 느껴지는구만.
에?
빙어들이 여기가 안식처라고 생각하고 들어올 거야.
펭수 엉덩이를요?
응.
오, 오, 진짜야. 진짜, 진짜. 와, 진짜야? 그 진짜지?
뭐해?
아, 뜨거.
뭐해? 역시 분량을 뽑아주는구만.
와. 끊어야 되겠는데 저거?
할게요.
아, 발톱은 찍지 마세요, 아직.
계속 낚시할 수 있겠어요?
못해요, 못해요.
펭수 그냥 혼자 하고 갈까?
펭수 혼자 다 잡을 수 있다고 그랬어요. 아, 잠깐!
나 먼저 해야지. 바보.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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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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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한 지 2분 만에 바로 잡았다. 에헤헤, 에라티야.
좋겠다.
나 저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디 갔어?
어, 빙어 어디 갔어요, 펭수? 저 아무 짓 안 했어요.
어디 있어?
진짜 모르겠어요.
어디 있어?
펭수 때문에 저 물에 빠졌잖아요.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잡았는데 그걸 왜?
공평하게 다시 시작해요, 처음부터.
아, 누가 더 많이 잡는 거 해갖고 진 쪽이 요리하는 겁니다.
뭐 하는 거예요?
깊숙이 있을 것 같아서.
뻥치네. 여기 잉어 없다.
펭수 남의 대화 끼어드는 건 실례예요.
아니, 제가 허언증 있잖아.
<laughs> 허언증이라니요, 동심이에요.
오늘 딱 10마리는 잡아야 되겠어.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한 마리 잡았거든?
안 잡았잖아요.
입질이 와요?
입질 와, 계속 와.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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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 깨지롱. 여러분, 저 잡았어요! 야! 좋아, 좋아.
아, 왜 안 잡혀, 나는.
봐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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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 두 개째! 연속 두 개째! 왔어! 왔어, 왔어! 잡았다! 잡았다!
펭귄이 낚싯대 쓰는 거 부끄럽지 않아요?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 그랬어요. 박재영, 나 자랑 좀 하고 올게. 안녕하세요. 많이 잡았어요?
네.
거짓말.
진짜거든요.
어디, 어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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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뭐야?
엄청 크지?
이거 언제부터 잡았어요?
우리 똑같이 왔어요, 펭수랑.
뻥치네.
똑같이 왔는데.
잡았는요?
아우, 네 마리밖에 못 잡았네.
사람이 많으니까 많이 잡지. 나는 혼자 잡았는데 이거.
이거 혼자 잡은 건데? 저도 혼자 잡았는데요?
아니 고기가 다 저기로 갔네. 고기 저렇게 다 잡아가면 나는 고기 어떻게 잡으라고. 끼지 마. 고기 도망가. 왜 내 고기 방해해. 어디 있어? 저리 가.
혹시 빙어 잡았어요? 몇 마리 잡았어요?
80마리요.
30마리요? 혹시 펭수랑 사진 찍고 싶지 않아요?
네.
펭수랑 사진 찍게 해줄 테니까 저 빙어 5마리만 주실 수 있어요?
알겠어요.
제가 빙어 잘 잡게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그냥 전 빙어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박.
자, 여러분 여기 서세요. 한 명씩. 자, 펭수를 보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펭수 뒷모습 찍어줄게요.
많이 있어요.
<laughs> 많이 있어요?
압인 줄 알았는데 사기 쳤어, 이거.
사기라뇨.
근데 저 물고기 뭐야? 저 달라고 했지 저.
진짜 맹세코 아니에요.
모맹세 할 거야. 다음 프로그램 잘 못 된다 걸 수 있어?
말이 심하네, 펭수.
양심을 판 자.
진짜 잡았어요.
그래, 잡았겠지. 그러면은 그렇게 생각해.
펭수 지금 총 몇 마리죠?
나 네 마리.
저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마리거든요?
그래, 매운탕 내가 할게. 대신에 프로그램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양심을 팔지 마. 갑자기 안 잡힌다. 뭐가 문제지?
펭수.
안녕하세요.
예, 내가 많이 잡게 해줄게요. 지금 이게 훨씬 더 좋아요.
어떻게요? 어떻게요?
이걸로 해봐요.
어?
나 해줄게. 저 빙어는 기다리면 안 되고 이렇게 쳐줘야 돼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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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응.
그러면 빙어가 와서 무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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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와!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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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또 잡았지롱. 오, 잡았다.
아, 왜 난 안 잡히지?
오호, 와우, 예호, 오, 와우, 아우, 예, 빠빠빠빠빠빠빠빠. 11마리? 그거 내가 이겨주겠어. 아우, 죄송합니다.
오! 잡았다! 오!
뭐야?
낚시 재밌네요, 펭수.
오늘 처음 손맛 느껴보신 거예요?
처음 아닌데요? 12번째인데요?
나 지금 몇 마리?
11마리.
한 마리야. 금방 잡지. 이게 잡힐 때가 됐는데 이거.
친구 누구였더라?
범이?
범이를 나 실제로 보고 싶다.
범이 보고 싶어?
네.
오, 범이 좋아하겠다.
아, 범이 예전이 더 나은 것 같은데. 범이도 저거 아니야?
범이는 친구야.
천적이잖아.
걔네 부모님이 천적이야.
부모님?
지금 범?
방심하실 때는 큰일 난다고. 까딱하면 먹히는 거야. 잡았어!
아.
두 마리!
어?
아! 아! 이겼다! 이겼다! 양심을 버린 자를 제가 실력으로 이겼습니다. 양심을 버린 자, 결국 정의는 승리한다. Justice win! Justice win! 얘들아 너희 덕분이야. 세레모니 하고 올게. 펭수 13마리 잡은 14마리다. 14마리 잡은 기념! 자, 박재영. 졌으면 뭐야, 얘?
다음 편.
매운탕 끓여.
저 근데 진짜 요리를 못해요. 그럼 뭐 어떻게?
그러면 이렇게 하자. 내가 매운탕은 봐줄게. 대신 내 노예해.
썰매 타고 싶다고요?
나도 저거 끌어줘.
Sometimes it's hard to be a woman,
근데 박재영, 왜 이렇게까지 해?
에.
giving all your love to just one man.
아, 펭수. <laughs> 타니까 재밌어요?
아, 재밌어.
펭수, 저도 타고 싶은 게 있어요.
뭘 타?
펭수 코인이요.
뭐라고?
저 사실 새 프로그램 준비 중이잖아요. 저 <laughs> 펭수 티저 영상 한 번만 <laughs> 출연해주세요. 저 코인 한 번 탈게요.
응, 아니.
응해.
달려, 달려!
Even though he's hard to understand.
And if you love him, oh, be proud of him.
멋있어, 멋있어.
'Cause after all,
다음 편! 팽아, 나랑 같이 동요단 할래?
야.
싫어. 아, 그럼 누구랑 동요해, 이거? 어, 찾았다! 찾았다! 이거는 바로 운명이야. 이번 컨텐츠는 동요다!